네, 오늘은 유엑스링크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유엑스링크가 지금 다시 한번 좀 반등 자리들 보여주면서 각도도 좀 바뀌었고 이런 부분들 좀 체크를 한번 해봐야 돼서 다음으로 또 한번 볼 건데, 여기가 지금 계속 지켜주고 있거든요, 이 자리를. 어쨌든 여기가 꺾이면 좀 위험해요. 왜냐면 큰 흐름상 중요 저점이 결국 여기였었고, 이 지점이 꺾이면서 저점이 낮아지면 어쨌든 최소한 횡보 파동을 만들려면 최소한이에요. 상승 파동은 그 다음이다라고 하더라고. 상승 파동이 뭐예요? 저점 고점을 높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전 저점의 위치를 지켜내냐 못 지켜내냐가 중요한 게, 저점을 그 다음 걸 높여주면 상승 파동이 되는 거고, 높이지 못해도 비슷한 위치에서만 마무리해줘도 횡보 파동으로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건데, 깨지면 하락으로 바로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결국 지켜낼 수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좀 판단을 하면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켜지냐가 중요한 건데 잘 우선 지켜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요즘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우선 끝까지 잘 지켜내고, 가장 중요한 건 각도가 지금 이미 바뀌었다 그랬죠. 여기선 하락각이었다가 지금 횡보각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제 매수세가 보통 뛸 때 나오는 흔적이죠. 이 매수세가 없을 때는 이 횡보각으로 갈 수가 없죠. 매도로, 매도세가 더 강할 때는 당연히 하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각도가 바뀌었다라는 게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이 자리를 지켜보고 싶다라는 의지로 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이 각도가 바뀌기 시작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 어디서 진입 타점을 좀 잡아야 되느냐, 이제 이런 것들 좀 봐야 되는데, 아직 그림은 좋긴 한데 아직은 좀 시기상조예요. 왜냐면 아직 확실하게 확인은 좀 덜 됐거든요. 여기서 전 요런 자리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러니까 저는 좀 효율도 따지는 성격이다 보니까 원래 연체 이런 자리 별로 안 좋아했어요. 왜냐면 이게 계속 언제까지 왔다 갔다 했지, 물론 예상으로는 어느 정도는 아 그래도 요 정도까지 오면은 아 다음 방에서 터지겠구나 하는 예상이 가능하지만, 물론 그게 무조건 백 퍼센트 맞는다는 보장도 없고, 괜히 들어갔다가 봐봐, 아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갔다 떨어졌다가 막 이 사이에 다른 종목도 올라가는 건 빵빵 나오고 막 여기서 지금 마음을 들었다 놨다, 이게 너무 싫거든 그냥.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우리가 이 요즘 요 예시를 조금 자주 들어드리는 것 같은데, 수박 먹을 때 물론 껍질도 먹으면 뭐 몸에 좋을 수 있어. 혹은 뭐 포도, 포도는 좀 약간 논란이, 아, 논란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좀 나닐라나? 좀 그, 그러니까 그 요즘 나오는 막 그 샤인머스켓 같은 껍질 씹어 먹는 포도 말고, 우리 그냥 진짜 원래 먹는 그 보라 색깔 포도 있잖아요. 그 포도를 껍질까지 먹는 게 뭐 물론 몸에 좋다고는 하는데, 굳이 껍질까지 좀 먹기가 불편하니까 그 불편한 걸 굳이 먹을 거냐 아니냐라고 하면 저는 그냥 버리는 편입니다. 그 실제로도 포도 껍질 안 먹습니다. <laughs> 수, 수박 껍질도 안 먹어요. 그래서 이, 전 이거 그냥 갖다 버리거든요. 이거는 버리고 그냥 먹기 좋은 알맹이만 먹자. 그냥 뭐 건강 뭐 좀 더 챙긴다고 뭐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만 먹기 불편하니까 먹기 편한 자리만 먹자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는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힘싸움 하는 거니까 굳이 여기서 뭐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기다리세요. 어쨌든 흐름 자체가 나쁘진 않으니까 기다리면서 뭐 다른 종목들 보이는 거 있으면 좀 하고 계시고, 나중에 어차피 이 힘싸움 끝낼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 끝내는 순간이 하단으로 꺾이면은 다행이다라고 되는 거죠. 깨지면 정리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로 깨지면 볼 필요가 없는 거고, 여기서 이제 돌파가 나오면 각도 틀면서 고점 높이면서 이제 가겠다는 얘기니까 요거 종가로 돌파 나오면 이제 그때 공략하시면 돼요. 어쨌든 지금 떨어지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이거 만들어지면 첫 반등이기 때문에 첫 반등은 보통 강하거든요, 움직임이. 그래서 요거 돌파 나오면 그냥 진입 타점 잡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저는 그 다음 자리 한 일 차적으로는 천사백 원까지 요 파동 넘길 거니까 천사백 원까지 일 차 자리 있다라고 보이고, 올라오면은 분할 익절 좀 하고 넘어가주면 이제 그 다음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사천 원 정도까지 볼 수 있는 자리가 열리기 때문에 요거까지만 확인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공격적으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요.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이제 좀 전 말씀드린 그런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갑자기 이상한 변수 터지면서 막 뭐 이탈가 나오면서 빨리 잘라야 되는 순간들도 있을 거고, 뭐 이런 것들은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건 정보 공유를 같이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는데요. 요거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해드려도요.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뭐 모조리 지금 다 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좀 보완해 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